이십 년도 이 학기 기말고사 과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위치는 전라북도 익산시 남중동, 영등동, 마동 일원에 있습니다. 구역계 면적은 십사만 천삼백십삼 제곱미터입니다. 다음은 현황 사진입니다. 인문환경 분석입니다. 자연환경 분석입니다. 대상지 현황 분석에는 건축연도, 건축 층수, 건축 용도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과 같이 준공연도, 놀림의 도로축이 있습니다. 구역계 특징으로는 노후화된 건축물이 다수 있으며 구역계 남쪽으로 선화로가 지나며 전북대 오거리, 동부시장 오거리가 있어 교통이 많습니다. 공공시설 및 교육시설이 구역계 주변에 밀집해 있으며 인근에 북부시장과 동부시장 상권이 포집되어 있습니다. 구역계 현황 사진입니다. 구역계 주변 및 용도 지역입니다. 사이트 이슈입니다. 전과 같이 사이트 이슈입니다. 문제점 및 잠재력 다이어그램을 보겠습니다. 문제점으로는 문화, 공간, 고령화 인구, 노후화 주택, 그리고 잠재력으로는 녹지 접근성, 공공교육시설 밀집, 시가지 중심이 있습니다. 다음은 문제점입니다. 전북 전체 평균보다 십일 점 팔 퍼센트가 낮습니다. 주택에 대한 불만 이유는 주택이 낡아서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스왓 분석입니다. 강점에는 시가지 중심에 위치해 있고 약점으로는 노령층 인구가 다수 있으며 기회로는 인근 시설들과의 연계 가능, 위협으로는 재개발로 인한 지역 주민 마찰이 있습니다. 다음은 사례 분석입니다. 다음은 구역계 컨셉 다이어그램입니다. 접근과 연결이 쉽게 된 녹지, 주거와 직장거리가 가까운 직주 근접 조성, 중심축의 다양한 기반시설 배치, 교통량이 많은 주간선에 업무 및 상업을 배치하였습니다. 다음은 기본 구상도입니다. 교통체계도, 녹지체계도, 토지이용 구상도가 있습니다. 다음은 토지이용 계획도입니다. 다음은 지표 산출입니다. 다음은 지구단위 계획도입니다. 마지막으로 마스터 플랜입니다. 감사합니다.